네, 오늘은 사도행전 14장 25절에서 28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소제목 역시 Strengthening the Disciples 하면은 제자들을 굳게 하는 것, 강하게 하는 것이라고 하는 제목이죠. 자, 우리가 사도행전 13장 1절에 보면은 안디옥 교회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워가지고 그들에게 안수해서 이제 선교사로 이제 내보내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때 이제 사도 바울이 배를 타고 이제 구브로섬에 도착해서 구브로섬에서 다시 밤빌리아 버가 지역에 이르게 되어졌고, 밤빌리아 버가에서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그 다음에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루가오니아 루스드라와 더베라고 하는 지역으로까지 이제 제1차 전도 여행을 했습니다. 이 더베라고 하는 것은 제1차 전도 여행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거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다시 바울 일행이 이제 안디옥으로 돌아가게 되어지는데요. 그 안디옥으로 돌아가게 되어지는 과정을 그려놓은 것이 바로 오늘 사도행전 14장 25절에서 28절입니다. 자, 제1차 전도 여행은 성경으로 보게 되면 사도행전 13장 1절에부터 14장 28절까지고요. 그 연도수를 보게 되면 AD 46년에서 48년까지, 46, 47, 48, 3년에 이르러서 제1차 전도 여행을 하게 되어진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제1차 전도 여행의 마무리 부분이 오늘 본문입니다. And when they had spoken the words in Perga, they went down to Attalia. 자, 그들이 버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했을 때, 말한 이후에 they went down to Attalia. 그들은 아탈리아로 내려갔습니다. From Attalia, they sailed to Antioch, where they had been commended to the grace of God for the work they had just completed. 자, from Attalia, 아탈리아로부터 they sailed to Antioch. 자, 그들은 안디옥까지 배를 타고 갔습니다. Sail 하면은 항해하다, sail 배를 타고 가다. 그러니까 안디옥까지 항해를 했습니다. 자, 안디옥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냐? 콤마를 찍고 where가 나왔죠. 관계부사 계속적 용법 그냥 쭉 해석해 주면 되겠습니다. And there 하면 되겠어요. And there. 그리고 그것은 they had been commended. 자, 이 commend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자, commend라고 하는 것이 제1의 뜻이 바로 무엇이냐면 칭찬하다. 그렇죠? 칭찬하다, 뭐 표창하다는 뜻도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 recommend라고 하는 단어 쓰죠. recommend.
Recommend는 뭐예요? 다시 칭찬하다. 그러니까 뭐예요? 추천하다는 뜻입니다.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추천할 때 recommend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머물게 되어지면은 이 본문 말씀은 죽어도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commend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뜻으로 해석이 되어졌느냐? 자, 밑에 제가 빨간 글씨로 써놓은 거 보세요. We commended her soul to God 하면은, 자, 우리는 하나님에게 그녀의 영혼을 칭찬했다는 겁니까? 아니에요. 여기는 commend는 위탁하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칭찬하다는 뜻도 있고 위탁하다는 뜻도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commend는 칭찬하다는 뜻이 아니라 위탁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아탈리아로부터 그들은 안디옥까지 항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안디옥은 그들이 위탁받았던 것입니다. To the grace of God, 하나님의 은혜로 위탁받았던 것이에요. 뭐를 위해서? For the work, 그 일을 위해서. 어떤 일? 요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됐죠. They had just completed. 그들이 방금 마친, 완성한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위탁되어졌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안디옥에서 하나님의 은혜 위탁해가지고 그들이 이제 무조건 제1차 선교여행을 떠나게 되어졌던 것이죠. 그래서 안디옥을 그곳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When they arrived, 자, 그들이 도착했을 때, 어디에 도착한 겁니까? 안디옥에 도착했을 때, they gathered the church together. 자, 그들은 교회들을 함께 모았습니다. And 그리고 reported, 보고했습니다. 이제 선교 1차 선교 여행을 했으니까 보고를 했겠죠. 뭘 보고했습니까? All, 모든 것을 보고했어요. 그런데 모든 것은 무엇이냐? That가 관계대명사 God had done through them. 이렇게 해도 형용사절로서 앞에 있는 all을 수식해 준 거죠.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행하셨던 모든 것을 보고했습니다. 자, 그리고 리포트의 목적어가 또 하나 있어요. How he had opened the door of faith to the Gentiles. 어떻게, he는 누굴까요? 하나님이죠. 왜요? 여기 대문자로 썼잖아요. 하나님이 had opened the door, 문을 어떻게 여셨는지, of faith, 믿음의 문을 어떻게 여셨는지, 어디로? To the Gentiles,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어떻게 하나님이 여셨는지를 보고했습니다. 그러니까 보고했다는 것의 목적어가 두 개예요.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하나님이 어떻게 여셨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보고를 한 것이죠. And they spent a long time there with the disciples. 그리고 그들은 spent 시간을 보냈다. long time 긴 시간을 spend라고 하는 단어의 과거형이죠. spend, spent a long time 긴 시간을 보냈습니다. 어디에서? 거기에서 누구와 함께? with the disciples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되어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볼게요. 제 다음 시간쯤 돼서 이제 제1차 전도 여행을 다시 한번 상세하게 이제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만은 그 갔던 과정들을 갖다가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자, 안디옥에서 출발해 가지고 그들은 이제 제1차로 구브로섬에 도착을 했죠. 구브로섬에 도착해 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그 바보라고 하는 곳에서 다시 배를 타고 밤빌리아 버가라고 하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밤빌리아 버가는 이제 오늘날 터키 땅을 갖다 얘기하는 것이에요. 밤빌리아 버가에서 그 다음에 그들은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이르게 되어졌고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루가오니아 루스드라와 더베까지 이르게 되어졌죠. 루스드라와 더베에서 이제 거꾸로 다시 이제 돌아온데 햇수로는 모두 몇 년 걸렸다고요? 3년이 걸렸습니다. AD 46년에서 48년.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14장 28절까지가 제1차 전도 여행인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그 1차 전도할 때는 아탈리아라고 하는 것은 없었는데 돌아갈 때는 아탈리아를 이제 돌아서 거기를 들려서 이제 가게 되어졌다고 하는 것. 자, commend라고 하는 단어가 추천하다, 자랑하다, 칭찬하다, 그 다음에 그 표창하다, 뭐 이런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위탁하다. We commend her soul to God. 우리는 그녀의 영혼을 하나님에게 위탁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진다는 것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그들이 이제 전도여행을 끝나고 나서 교회를 다 불러 모아가지고 보고를 했어요. 두 가지를 보고했죠. All that와 how가 목적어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행하셨던 모든 일들을 보고했고 어떻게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열어주셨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도 보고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바울은 평생 제3차 전도여행을 하게 되어졌죠. 물론 4차까지 했다고 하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3차 전도여행 가운데 제1차 전도여행을 이제 오늘 본문 사도행전 14장 28절을 근거해서 마치게 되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Strengthening the Disciples, Acts chapter 14 verses 25 to 28.
And when they had spoken the words in Perga, they went down to Attalia. From Attalia they sailed to Antioch, where they had been commended to the grace of God for the work they had just completed. When they arrived, they gathered the church together and reported all that God had done through them, and how he had opened the door of faith to the Gentiles. And they spent a long time there with the disciples. 자, 제자들을 굳건하게 하는 것. 사도행전 14장 25절에서 28절. 자, 그들이 버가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을 마쳤을 때 그들은 아탈리아로 내려갔습니다. 아탈리아로부터 그들은 안디옥까지 배를 타고 갔습니다. 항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들이 막 마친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그들이 위탁되어졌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들이 도착했을 때 그들은 함께 교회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행하셨던 모든 일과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셨는지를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